정우가 돈 좀 빌려줘 그러면
여기 남동을 와가지고.
집에 정우 돈 있는 거 알거든 내가.
집에 안 나와. 나도.
할머니 여기 누런 것도 있네.
남의 집 단지는 왜 쓰고 있습니까?
이거 곰상한 거 있으면 팔아먹으려고요. 나는 맨날 시골에 할매들만 보다가 대학생을 보니까 뭔가 뭐랄까 너무.
아, 아,
소쿠리 다라이 만물차가 왔습니다. 다 있어요. 예. 3분 있다 출발합니다. 빨리 생각해 보이소. 이제 대한민국에서 사라져가는 만물트럭, 이제 마지막 만물트럭이 될지도 모르는데요. 그 만물트럭을 촬영하러 서울에서 사진과 학생이 졸업 사진전을 열기 위해 준비하면서 조사장을 찾아왔는데, 와, 대학교 4학년이랍니다. 24살. 와. 그런데 감시하러 마누라가 따라왔네. 이런 젠장. 지금 셔터 누르는 속도 보니까 한 200장 찍은 것 같은데.
응.
엄청 많이 찍는 스타일이에요.
때로 때로 하나 찍어보다가 이게 하나 걸리게 해주니까 이런 식으로 찍나.
네, 자연스럽게 딱 나오니까.
전문가가 아닌 것 같아.
아니야.
<laughs>
<laughs> 보내주시는 사진을 보면 알 거야. <laughs> 음,
이게 움직임이 있다 보니까 많이 찍는 게.
그렇지, 많이 찍는 게 그렇지.
맞아.
딱 원하는 포즈가 딱 그림이 나오면 잠깐 멈춰주세요 하고 요렇게 한번 포즈 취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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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렇게.
이제 흔하지 않은 직업의 소유자가 되셨네요.
이제 흔치 않은 직업의 소유자가 되었습니다.
<laughs> 열릴 때마다 신기하고 있어.
이 흔치 않은 조사장 천막을 열 때마다 찰칵찰칵 소리를 내면서 사진을 엄청나게 찍어대는데 신기한가 봅니다. 입니다.
손님이 없나요?
여기 할머니 몇 분 계실 줄 알았더니만 손님이 너무 계십니다.
어,
안녕하세요. 할아버지께서 밭에 가시려다가 만물트럭을 보고 구경을 하기 시작하십니다. 벌써 물건 한 개 팔았습니다.
어디 가는 거예요?
지금요.
네,
여기 할아버지가 빨래 집게 두 개랑 아까 낫 한 개, 가위 한 개 사가셨는데 10,000원 갖고 왔어요.
네.
근데 토굴 한 개 더 사시면서 또 돈 가지러 가십니다.
차는 또 버리고 가십니까?
예, 차는 또 버리고 할아버지 또 두 번이나 왔다 갔다 거리시면 힘들잖아요.
아,
그래서 제가 가서 돈 받으러 갑니다.
할아버지 만물차 언제 기다렸어요?
No.
안 기다렸어요. 근데 왜 나왔어요?
옛날에 가다가 봤어.
아, 밭에 가다가.
이게 견물생심이라는 겁니다. 만물차 왔네 하고 뭐 있나 구경 왔는데
아,
할게 한 개라도 나오잖아요. 나무는 뭐 하는 나무세요?
아, 뗄라고 가마솥에 뗄라고 해놨는데. 맛있겠다.
남의 집 단지는 왜 들쓰고 있습니까?
이거 고무 상한 거 있으면 팔아먹으려고.
아, 단지 뚜껑 고무상한 거.
이거 상했으면 벌레 들어갑니다 하고 이야기 하려고 했는데 아직까지 고무는 다 살아있네요. 옛날 사람들 중에 장단지 안에 몰래 돈 같은 거 숨겨놓은 사람이 있거든요.
음,
근데 돈 같은 거 숨겨놓은 건 없네요.
없어요. 한 번 더 찾아보세요. <laughs>
예. 네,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까지 어떻게 오셨어요?
아, 저는 일단 만물 트럭을 너무 찍고 싶어가지고 되게 젊으신 사장님이셔서 너무 임팩트가 커가지고 바로 전화를 드렸어요.
사장님 잘생겨서 온 거죠?
그럼요.
내가 이거 손님 온다 그래서 머리도 하고 옷도 단정하게 입고.
<laughs> 네.
야, 오늘 좀 멀끔하네요.
예.
맨날 안 씻고 수염 덥수룩하게
예.
진짜요?
나오던데. 손님이 없어요.
요즘 시골에 다니면 사람 만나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깨끗이 씻고 일하나 꼬재재하게 일하나 시골에 다니면 사람 못 만나는 건 똑같네요.
오늘 동네 잔치가 있다는데 왜 안 가세요?
단체 있는 데로 한번 가볼까요?
한번 가봅시다, 우리 이제.
예.
응.
하하 윷놀이 대회래. 다 윷놀이니까는.
어, 맞아요. 어.
알바생이 할매들 많은 곳으로 가보자 해서 가봤는데 결국에는 잔치판에 가면 조사장은 한창 할 수가 없습니다. 물건을. 왜 못 파냐? 놀기 바빠서 사람들이 물건 구경하러 안 옵니다. 또 다음 동네로 들어왔는데 이렇게 조용하네요. 예쁜 나무 옆에 차도 세워봤다가 예쁜 호수 옆에 차도 세워봤다가 이래저래 사진을 열심히 찍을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그러다가 동네 끄트머리에서 손님을 만났습니다.
왜 윷놀이 하러 안 가셨어요?
윷놀이 뭐 재미도 없는 거 하면 안
나는 할매들.
윷놀이가 얼마나 재밌는데.
할매들. 할매들 많이.
이 차 TV도 많이 나온 차 아닙니까?
TV 나왔지야?
예.
아,
혼자 걸어다니면 이 조사장이 TV에 나온 사람인 줄도 모르고 유명한 사람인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이 트럭만 있으면 다 아들 알아보시네요.
사장님 보이잖아, 그럼.
연출 좀 하자. 근데.
아, 저 올라가는 아따.
윗몸 일으키기, 발굽혀 펴기, 그리고 목 매달리기 이런 건 못해도 차 위에는 잘 매달리네요.
아주 다라이 하나 타는 느낌으로 잠깐만 받았다가 다시 올릴게요. 자, 다시.
저희, 예.
<laughs> 예. 이번에는 빨래 건조대.
예.
이번에는 빨래 건조대가 내려옵니다.
뭔가 올렸다 내렸다 하는 운치 있는 사진을 찍기 위해서 어머니에게 도움을 요청하니까 어머니께서 잘 해주시네요.
하는 느낌으로 다시.
그래, 감사합니다.
뻘궁이 큰 거 요거는 27,000원, 안에 건 23,000원.
그만큼 말.
견물생심 2탄 다라이를 구경하다 보니 진짜 다라이를 사고 싶다.
결국 철물점 보랑 똑같다 그랬지.
좀 싸게 달라 그래서 2만원짜리 또 2,000원 DC 해서 또 먼 길까지 왔는데 다라이 한 개라도 마수합니다.
촬영하잖아.
연출만 하려다가 진짜 다라이를 팔아먹는 상황이 생겼네요.
아, 그래. 촬영하잖아. 그래, 받으라 하고.
짝짝짝!
아, 그 주문해도 많네.
진짜 다라이를 꺼내니까 우리 사진과 학생이 신이 나서 셔터 누르는 속도가 빨라집니다. 우리 장학금까지 받고 대학교 4학년 다녔다고 들었는데, 야, 열정 하나는 끝내줍니다.
이거는 뭐지, 안 좋은 게 나온다. 대박.
서울서 먼 길, 이렇게 먼 길까지 오다니
나 벌써.
촬영이 중요해.
멋있어. 먼 길 온 만큼 좀 예쁜 사진들 많이 담아야 할 텐데.
그렇게 가자, 많이 내가 이제 카톡에 얼마 하겠다.
어, 팔에 괜찮아요?
아우 씨, 허리 아파.
<laughs>
아, 어디 못 때문에 왔네.
안녕하십니까.
아는 게,
예.
봐요. 우리 할머니는 우리 알아보잖아요, 바로. 안녕하세요.
아는데 뭐.
아는겨.
아니지요?
알지라.
아는 사람 없어.
이거 뭐 인생이야.
홀로 된 거. 이거 홀 아이가?
이거 뭐지?
이렇게 하는 거 좋은 건데.
보자.
장갑을 벗어봐야 할매. 봐봐, 이렇게가 싹싹 하는 거야.
하나만.
그래, 하나 집아에 1,500원 예.
이거 얼마나?
하루 여기 누런 것도 있네.
응?
올해 나이가 왜 됩니까?
빼보구만. 8학년.
8학년 몇 반?
1바이다.
8학년 1반? 오래 사셨으니까 바가지 한 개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응, 놔뒀어.
<laughs> 한 개 갖다 쓰세요, 집에. 쌀 씻을 때 써도 되고 그럽니다. 8학년한테만 주는 선물입니다, 어머니.
8학년 1바이다.
예. 8학년. 요거 쌀 씻을 때 이렇게 하면 쌀도 걸려갖고 쌀도 되고 좋아해. 하나 갖다 쓰이소.
돈 안 주고 그냥 가가 되나?
예, 마음입니다, 어머니.
고마워요.
예. 할매가 아줌마일 때부터 봤지?
예, 예.
맞지?
만물상 왔단다. 저기 소리 들리네. 역시 사람은 조금 느긋하게 기다려야 돼. 그지?
원래 사람이 사람을 몬다고 식당도 마찬가지예요. 사람 하나도 없는 집은 계속 사람이 없고, 한두 팀이 분위기 잡아주면 계속 몰려가.
뭐서 우리 할배도 보내는데.
그런 의미에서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고마워요.
예, 다음에 뵐게요.
내 또 만나면 안 보나.
예, 맞아요.
많이 가왔네.
예, 많이 가봤습니다.
또 위에 알고 하는.
뭐 판다 캐 소리 나대. <laughs> 그래가 왔지.
아, 판다 소리 났어요.
그래서 바가지 이런 건 하나 얼마인데 뭐 바가지.
그런 거 1,000원이.
밑에
큰 거는 2,000원입니다. 요 정도? 좀 더 큰 거? 요 정도? 요것도 2,000원입니다.
속도도 빠르다 왜 알고 하나.
그
사랑니 몇 반이에요?
5만 원. 정우가 돈 좀 빌려줘 그러면
여기 남 돈을 와 빌려줘.
집에 정우 돈 있는 거 알거든요.
<laughs>
나도
하도 여기 누런 것도 있네.
응, 예.
나는 돈 안 가지고
웃긴다, 웃겨.
아유.
2천
할매도 다 농사를 오래 지어갖고 허리가 다 휘었네.
하나 살라 캐티 잘 됐네. <laughs> 저게 이께는 바같이 있지, 이런 바같이 있지. 그렇죠.
하루에 5반 웃긴다, 그제?
많아, 많아.
나한테 돈 빌려줘.
8학년 5반.
<laughs> 네, 감사합니다.
돈을 빌려.
네.
할머니?
몇 년 전에 샀는 거, 10,000원 주고 샀는 거 잘 쓴다.
진짜
아, 좋으면.
정직하게.
정직한 우리한테 샀어요?
응, 잘 써요. 응.
아, 이제 아직까지 잘 드는 거예요? 몇 년 전에 산 게?
아니, 세금은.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감사합니다.
네.
또 어머니들께 장사를 좀 하다가 다음 마실로 또 왔는데 분명히 할머니들 발이 되어드리는 오토바이가 몇 대가 보이는데 근데 할머니들이 나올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조사장이 출동했습니다. 할머니들, 단골 할머니들 계시면 나와서 물건 좀 팔아 주이소. 구경이라도 좀 해 주이소.
뭐 필요한 마음을 다
평소 같았으면 들어갔겠지만 오늘은 딸린 식구가 많아 패스.
하나의.
소쿠리 다라이 만물차가 오십니다. 다 있어요. 예. 3분 있다 출발합니다. 빨리 생각해 보이소.
이번 정류장은 3분 후 출발합니다.
3분이나 기다리려고?
<laughs> 할매도 생각할 시간을 줘야지.
아.
응.
3분을 기다렸더니 아주머니 한 분이 나오셔서 또 물건을 하나 팔아 주시네요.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면 100원 내줍니다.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면 100원 내드립니다.
아이고,
가위바위보. <laughs> 내가 이겼다.
늦게 한 거 아니야? 이거는 아니지.
다시 한 번만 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가위바위보. 갖고 가위바위보.
자,
<laughs> 아니야.
<laughs> 이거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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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다.
어떻게 하나도 안 맞아. <laughs>
서로 반지 가위바위보.
바이.
이겼다.
요즘에 뭐 내기도 하십니까?
예.
응.
1,000원 빵은 너무 센 것 같습니다.
점점 좀 많이 줄어드는데.
<laughs> 처음에는 1,000원 빵으로 가위바위보 하고 나중에는 500원으로 하다가 이제 100원으로 하는데, 야, 5천짜리 팔아가 1,000원은 너무 크지.
어.
<laughs>
이제 어디로 가십니까?
우리 강원 동네 갔다가 시간이 몇 시고, 이 사진 작가님이 아침에 7시 반에 출발했잖아.
응.
근데 6시 반에 또 출발을 해야 돼요. 서울까지 또 서울로 가는데 이제 3시니까나 이제 남은 시간이 한 2시간 촬영하는 시간은 열심히 또 협조 마저 하고
좀 하자 하고 좋게 보내드려야죠. 나는 맨날 시골에 할매들만 보다가 대학생을 보니까 뭔가 뭐랄까 너무 내 젊은 날에 그 추억 같은 것도 많이 떠오르고 나도 저렇게 살 때가 있었다 생각도 들고 참 젊음이 아름답고 예쁘다 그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
아, 아, 어, 음, 맞아요. 음. 오늘 만물상 체험 어땠어요?
우선 오랜만에 시골 놀러 온 느낌이어가지고 너무 좋았고, 좀 본가에 왔다 가는 기분이었어요. 너무 재밌었고, 촬영도 너무 잘 할 수 있게 도와주셔가지고 너무 촬영 잘하고 가는 것 같아요.
사진 같은 건 좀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완전, 네, 만족해요.
본인이 원하는 생각의 그림이.
기회 된다면 꼭, 네, 한번,
아, 또 이제 바닷가로 또 오신다 하시던데.
그러니까 바닷가 풍경으로 꼭 찍고 싶다고 말씀하셔가지고 다음에 기회 되면은
네, 바다 가실 때 한번 불러주세요.
대단하시다, 그죠?
가능하시다면 어디든 갈 수 있어요.
오늘 1탄에 이어서 2탄까지 준비하겠습니다.
어.
만물트럭 파이팅!
파이팅!